이 코로나가 한창 기승을 부릴 때인 그 2020년 12월 달에 코로나 걸려가지고 산소호흡기를 끼고 2주 정도 입원을 하셔가지고 계족산 황토길을 매일 지금 맨발로 8일째 걷는 분을 <laughs> 오늘 제가 만났습니다.
근데 죽다 살아났어요, 그때.
아, 코로나 때.
예. 폐도 조금 망가졌고, 건강이 전반적으로 조금 나빠졌는데, 소위 좀 팔팔하게 <laughs> 산다고 살았거든요.
아, 배도. 예. 예. 예, 예.
운동하는 것도 이제 그 한참 이제 그 뒤로 쭉 코로나가 이제 창궐 하니까 면역력이 확 떨어지는 상태에서 이게 건강검진에서 그 부정맥, 저도 이제 심방세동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심장이 이제 두 개를 이제 이렇게 나눠졌대요.
예, 예.
근데 한쪽에서 꽉 짜면 이제 그 짠 것이 그 나머지 심장 그쪽 방으로 이제 가는데 이 짜주는 역할을 못 하는 거예요. 이게.
예.
짜줘야 되는데 부르르르 이렇게 떤대요.
아.
우리가 말하는 그 혈전 있잖아요. 피떡.
예, 예, 혈전.
이게 생성될 우려가 상당히 많다.
아, 빨리 뭔가 좀 흘러내려야 되는데.
예, 예. 혈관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뇌혈관을 막으려면 뇌졸중이고, 심장 쪽에 막으려면 또 심장마비가 오는 거고, 이제 그렇게 이제 위험한 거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시술을 권유를 하는 거예요.
뇌졸중이 오고, 심장마비가 오는 게. 예. 예, 예.
약을 한번 써보자.
아.
약을 안 들으면 이제 시술을 할 수뿐이 없다.
예, 예, 예.
2개월치 약을 끊어가지고 그걸 먹었어요.
예. 예.
근데 이게 약이 전혀 안 듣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2개월 동안 약을 다 드셨네.
예, 다 먹었죠. 다 먹은, 예, 차도가 없었어요, 전혀.
근데 차도가 없었네. 예, 예.
그래서 나는 좀 그래도 그 교수님 2개월 더 먹으면 안 됩니까?
어,
그랬더니 그러면 이게 한 단계 조금 높여서 반알을 줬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2개월 더 이제 먹겠다 그러니까 그걸로 하나를 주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이제 2개월을 먹었잖아요. 또 9월 6일인 것 같은데. 그때 이제 갔어요.
예.
갔더니 전혀 약효가 없다.
아,
약이 안 듣는다.
예.
남은 거는 시술을 하나뿐이 없다.
시술밖에 없다. 예.
그동안엔 병원에 안 따라다녔는데 내자가 그날은 따라가야겠다 그래가지고 함께 갔어요.
아, 이제 부인께서 같이 가셨네. 아, 햇빛 그날.
예, 내자가 옆구리를 툭 치는 거예요.
예.
그런 시술을 함부로 하지 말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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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신호거든요. 이게 이제 그냥 시술하겠다고 동의를 했을지도 모르는데 아버님은 시술을 해도 성공률이 75% 정도뿐이 안 나옵니다. 그래.
아, 아하, 참, 별로 안 좋은 소리네.
<laughs> 예, 그러니까 2개월을 그럼 여유를 주십시오.
<laughs>
내가 그 2개월 후에 내가 결정하겠습니다.
예. 예.
의사가 못 고친다면 한번 내가 고쳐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전에 이거 걷던 그 생각이 퍼득 난 거예요.
아, 예전에 이제 양 맨발로 여기서 걷던 생각이 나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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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만별로 걷던 그 생각이 8일째인가 9일째인가?
예, 8일째.
그러니까 매일 왔어요.
매일 왔어요.
예, 걸어봤는데 <laughs> 별 소용이 없다.
예, 예.
그러면 그냥 시술을 하고, 조금이라도 이제 유의미한 그런 결과가 나오면 이제 계속 걷자.
그러면은 이제 쉽게 하자면은 심방세동 그 병이 이제 양을 높여도 효과가 없어가지고, 예, 시술을 해야 되겠다 했는데 또 시술을 하더라도 성공 확률이 75%밖에 안 된다 하셔가지고 그러면 자가치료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예. 나한테는 효과가 없었어. 예. 예, 예,
그래야 예전에 이제 맨발로 걷던 기억이 나서 지금 8일째 매일 와서 걷고 계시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래가 한 2달 정도 해보고 가서 병원에 가서 다시 한번 진단을 받아보시겠다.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그 8일 동안에 약간의 몸의 변화가 좀 있습니까? 본인이 느끼시기에.
좀 숙면을 취한다 그럴까?
숙면을 취하는 것과.
예, 예.
예.
그런 경향이 좀 있어요.
아,
이게, 그전에도 뭐 그걸 내가 몰랐던 건 아닌데, 이제 코로나를 된통 걸려다 보니까,
예, 예. <laughs> 된통 걸린네.
된통 걸려다. 그러니까, 아니, 나 저기 그 인공호흡기를 2주 정도 끼웠어요.
<laughs> 아, 예, 예.
없고. 그런데 이제 여기에 이제 걷고 나니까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좀 더 좀 상쾌하고, 예, 예,
일단 숙면을 취하시니까 아침에 기상하시면 좀 상쾌하고 몸이 좀 가벼워지시고, 예.
예, 예. 의사가 뭐라고 하든 간에 내 병은 내가 한번 고쳐야지.
<laughs> 대단한 용기십니다.
<laughs> 예.
오늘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77.
77.
예.
아이고. 근데 자세나 굉장히 좋으신데.
<laughs>
코로나가 참 많은 사람들의 일상을 이렇게 바꿔놓고 좀 힘들었죠. 아, 저런 분을 제가 보면은 그 희망의 공간을 저희 회사에서 만들었구나 하는 데서 굉장히 좀 뿌듯하고 좀 뭉클하게 돼요. <laughs> 시술을 결정하기 전에 내가 한번 치료를 해봐야 되겠다. 일단은 몸에 변화가 좀 있다 그러네요. 숙면을 취하고 아침에 좀 몸이 가볍고 희망이 있어 보입니다. <laughs> 한 한 달쯤 뒤에 다시 만나서 한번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물기 먹으면 황토길 아주 뭐 촉촉하게 좋습니다.